안녕하세요. 신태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의사가 아닌 일반 어, 한국분들, 그러니까 미국에 계신 한국분들, 교포분들, 한국에 계신 한국분들을 위해서 혹시 미국에서 어떻게 하면 의대 갈 수 있나요? 어, 미국에서 어떻게 하면 어, 척추교정 전문의, 카이로프랙틱 의사가 될 수 있나요? 또는 어떻게 하면 미국에서 어, 물리치료사가 될 수 있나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제가 질문을 많이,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미국에는 한국과 다르게 의료 체계가 좀 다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에서는 medical doctor라고 해서 MD 그리고 어, 디오라고 그래서 Doctor of osteopathic, 이 두 가지의 의사분들이 수술을 할 수가 있고 어, 약 처방을 할 수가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한국에서 말하는 양방의사 하면 어, 엠디와 디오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엠캣이라는 입학시험을 봐야 돼요. 그리고 대학교에서 받은 성적과 또는 어떤 activity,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다 어, 포함해서 어, 의대 대학원을 어, 들어가기 전에, medical school을 들어가기 전에 대학교 성적, 그리고 엠캣이라는 시험의 성적, 그리고 어, 대학 생활, 고등학교 생활의 어떤 그런 activity를 다 포함해서 인터뷰를 본 후에 합격이 결정이 됩니다. DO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디오는 Doctor of Osteopathic이라는 분들은요, 전골, 정골의학이라고 해요. 이분들이 이제 교, 어, 도수치료를 하시는 분들인데요. 요즘은 도수치료를 하시는 osteopathic doctor 분들은 별로 없고요. 거의 medical doctor처럼 수술하거나 약 처방을 많이 하시는 어, 경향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DO 하면 아, 엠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엠캣이라는 어, 그 의료, 아, 의학대학원 어, 그 입학시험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대학 시험, 아, 대학교 성적, 그리고 그 activity에 대한 부분을 인터뷰를 해서 통과를 하셔서 대학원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엠디와 디오를 받기 위해서는 대학교를 졸업을 하시고 또는 이제 대학교 사 년 과정, 인턴을 포함한 사 년을 어, 졸업한 후에, 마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전문의 과정을 들어가게 돼요. 그러고 나서 국가고시 시험을 보게 되는 거고요. 어, 그 이외에 양방의사가 아닌 일반 의사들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그냥 general practitioner라고 하거든요. 그분들도 그냥 디오나 엠디라고 얘기를 하죠. 그 이외에 미국에서 척추교정 전문의, 예를 들면 디오라고 해서 osteopathic doctor들은, Doctor of osteopathic 분들은 어, 그 혈관이 척추가 어, 어그러져 있는, 그렇죠? 어긋나 있는, 어, 그 상황에서 그 혈관이 눌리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몸이 아플 수 있다. 그러니까 근육 통증이 있고 조인트가 안 좋아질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어, 그런 차원에서, 그런 philosophy로 해서 교정을 하셨던 분들이고요. 어, 그 카이로프랙틱 의사, 미국에서 카이로프랙틱 의사라고 하면 척추가 어긋남으로 인해서 신경을 눌렀기 때문에 신경이 누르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들을 치료한다라고 해서 교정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 교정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을 카이로프랙틱 의사라고 합니다. 그분들이 이제 디씨라고 하죠. Doctor of Chiropractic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한의사분들이 이제 추나라고 해서, 어, 교정 치료를 많이 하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미국에 있는 카이로프랙틱, 그렇죠? 또는 osteopathic doctor 분들의 교정법을 한국에서 가져와서 한국에서, 어, 사용을 하시는 걸 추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에서는 한의사라고 하면 크게 봤을 때, 어, 중국, 한국, 일본 이렇게, 어, 세 개 나라의, 어, 한의사분들이, 어, 같은 방제, 처방법, 포뮬라, 그리고 침자리를 사용을 합니다. 물론 중국과 한국과 일본, 어, 한의사분들의, 어, 처방이나 테크닉은 좀 약간 다를 수도 있지만 기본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어, 미국에서는 보통 한의학, 그러면 Korean medicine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요. 미국에서는 한의사를 보통, 어, 그 티씨엠이라고 합니다. 그 Traditional Chinese Medicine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오엠이라고 해서 Oriental Medicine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로는 뭐 Korean Medicine이라던가 Japanese Medicine 이렇게 표현을 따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일 퍼센트 정도 될까요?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그냥 Oriental Medicine 또는, 어, 뭐 acupuncturist 또는, 어, 티씨엠, Traditional Chinese Medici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제 미국에 계신 중국 분들이 로비를 많이 하셨다는 거지요. 네, 그래서, 어, 미국에서 한의사가 되는 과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아까 양방의사가 되는 방법, 엠디 그리고 디오 분들이 되는 방법은 미국 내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그리고 졸업을 하신 후에, 어, 엠캣이라는 시험을 보고 인터뷰를, 어, 거친 후에, 어, 대학원에, 의학대학원에 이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 때는 대학교를 졸업하지 않고더라도 구십 학점 정도에 해당하는 대학교 과정을 이수를 하면 의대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각 의료 전문, 어, 그렇죠? 의학대학원에서, 어, 의, 어, 의사가 대학, 의대 대학원에서, 어, 그 필요 요구하는 그, 어, 그 대학교 과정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 예를 들면 생물 일, 이, 어, 일반화학 일, 이, 유기화학 일, 이, 그다음에 뭐 물리학 일, 이, 그리고 수학, 이런, 어, 기본적인 과목들을 한 육십 학점 이상, 그렇죠? 그래서 구십 학점 정도 수료를 하면 그때 당시에는 대학교 졸업장이 없어도 의료전문대학원을 들어갈 수가 있었었는데요.
그 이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하나는, 하나는 어, 어떤 주에서는 비에스라 그래서 Bachelor Science Degree가 없으면 어, 그 의사 자격증이 있어도 practice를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주가 있어요. 그래서 어, 대학교를 꼭 졸업을 하고 어, 의학 전문대학원을 들어가야 되는 어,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 어떤 곳은 대학교를 졸업하지 않고 졸업장을 받지 않고 생물학이나 화학이나 이런 어, 이과계통 또는 문과계통의 어, 그 대학교 과정을 어, 지내시다가 엠캣을 보고 어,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거기서 공부가 너무 어려워서 페일을 계속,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드랍 되다가 결국 나중에는 학교를 나오시는 경우에 그때는 어, 대학교를 졸업한 것도 아니고 대학 의사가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불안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학교 졸업을 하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사실 요즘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을 하시고 의학대학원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외에 디씨죠. 디씨라고 하는 Doctor of Chiropractic도 마찬가지예요. M, 그, 그 엠디라던가 디오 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아, 또는 구십 학점 이상에 해당하는 대학교 과정에 어, 필요, 필수, 그쵸? 그 과목들을 이수하신 이후에 어, 대학교 성적과 인터뷰를 보고 카이로프랙틱 의학대학원에 들어가시게, 입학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chiropractic은 아직은 엠캣은 엠캣을 안 보셔도 돼요. 그래, 그 얘기는 뭐냐면 들어가는 거는 좀 약간 어, 엠디나 디오 분들처럼 어, 어렵지는 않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나올 때 졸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페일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디씨 같은 경우에는 입학은 쉽지만 졸업하는 게 어렵고, 엠디나 디오 같은 경우에는 입학하는 건 되게 어려운데 어, 제가 듣기로는 어, 페일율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왜냐면 뭐 물론 뭐 머리가 좋으신 분들도 많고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어, 이왕이면은 같이 동기들끼리 어, 같이 올라가자라는 서로 이끌어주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위에 어, 엠디 몇 분들하고 얘기를 했을 때 공부는 물론 어려웠지만 페일하는 친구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디씨 같은 경우에는 어, 입학 시험은 없어요. 그래서 들어갈 때는 보통 B, 그렇죠? B, 어, 수, 대학교 때 B나 B 플러스 정도를 받으시면 어, 카이로프랙틱 의학대학원에 들어갈 수 있으시지만 어, 들어가서의 공부가 되게 어려웠던 걸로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낙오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 많았어요. 디씨, 어, 그 카이로프랙틱 의학대학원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어, 그리고 아, 연봉. 미국에 있는 양방 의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그 residency를 다 마치고 나시면 어, 연봉이 꽤 높아요. 삼십만 불에서 삼십오만 불, 뭐 사십만 불, 물론 진료과에 따라 다르지만 오십만 불, 육십만 불, 칠십만 불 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어, 제가 봤을 때 어, 의사분들은 첫째 그 malpractice라고 해서 의사 그 보험이 있거든요. 어, 그 의료 사고가 났을 경우에 해당하는 그런 보험인데요. 의사보험, 양방의사 엠디, 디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수술을 하시거나 산부인과 의사 같은 경우에는 음, 그 의사 라이센스에 대한 그 보험이 많이 비쌉니다. 다시 그 얘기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어, 미국에 있는 한의사나 카이로프랙틱 의사나, 어, 또는, 어, 물리치료사 같은 경우에는 의사보험이 좀 싸요. 왜냐하면 그만큼, 어, 그 의료사고가 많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보험이 좀 싸고요. 카이로프랙터, 한의사, 물리치료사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연봉이, 아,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병원을 할래, 개인 병원을 할래 할 경우에 보통 뭐 십만 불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오만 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이십만 불, 삼십만 불, 사십만 불, 오십만 불, 백만 불, 이백만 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그렇게 일 년에 어떻게 이백만 불, 삼백만 불을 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이제 나중에 제가 노하우를 <laughs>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어, 예, 그런 분들, 그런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어, 그런 분들의 또 동영상을, 어, 그분들의 특색들을 좀 정리해서 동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버전, 미래 비전, 미래 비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미국에서의 한의학 또는 카이로프랙틱 의학에 대한 또는 물리치료사에 대한 비전이 참 밝다고 생각을 하는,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향후 십 년 후에 미국 내에 naturopathic, 그렇죠? Alternative, Alternative Medicine이라는 어, 의료 체계가 좀 더 확고하게 안정화될 것 같고요. 정확하게, 어, 수술과 비수술적인 치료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양방의학으로 갈 환자들 또는 양방의학으로 가기 전에, 어, 비양방의학에 대한 치료를 할 수 있는 대체의학에 대한, 어, 치료를 먼저 하고, 어, 그 다음에 양방의학으로 가는 체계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미국 내 한의학은 사실은 한국의 한의사의 수가 제가 볼 때는 한 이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오십 개 주가 넘나요? 그렇죠? 예, 오십 개 주가, 어, 넘는 미국에서는 어, 한 주, 하나의 그, 그 state이 한국의 크기보다 훨씬 크고 인구도 많기 때문에, 어, 적은 주도 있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기가 한국보다 큰데 그런 오십 개가 주가 넘는 미국이 서로 합병이 돼서, 그렇죠? 그래서 United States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미 합중국 내에 한의사의 수는 제가 볼 때는 엔씨씨에이오엠이라는 어, 미국 한의사 협회에 등록된 한의사 수, 그리고 어, 미국 캘리포니아 주 보드에 어, 그 편성이 된 어, 그 한의사 수를 합쳐보면, 그리고 또 하나 미국 내에 아직 한의사에 대한 라이센스가 커버되지 않는 주도 몇 개 주가 있어요. 그런 주에서 활동하시는 한의사분들의 수를 다 총 합쳐서 생각을 하면 좋게 사만 명은 되실 것 같아요. 한국에 계신 한의사의 수가 이만 명인데 한국보다 더 큰 땅덩어리가 오십 개가 넘는 이곳에는 한의사의 수가 사만 명이 좀 넘는다. 아, 제가 조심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만 명이 넘는다? 그러면 사십 명, 사십만 명의 한의사가 생겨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거고요. 앞으로 미국 내, 지금 현재도 그렇지만 미국 내에 지금 흐름이, 그 새로운, 어, 흐름이, 건강 흐름이 naturopathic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양방 의사분들을, 어, 필요로 하는 환자분들도 많이 있지만, 어, 그 비수술적인 치료를 선호하는 분들도 아주 많아요. 지금까지는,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한의사라는 거는 미국 내에 있는 Oriental Medicine doctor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국에 있는 Oriental Medicine doctor 체계와 미국에 있는 Oriental Medicine 의사 체계는 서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에서는 카이로프랙틱 의학을 들어가거나 대학원을 들어가거나 또는 medical doctor가 되셨을 때 또는, 어, 카이로프랙틱 의사가 되셨을 때 라이센스가 받으셨을 때 백 시간 정도의 세미나를 들으시면 그 의사분들이 침을 놓을 수가 있으세요. 쉽게 얘기하면 한의사는 아니지만 침술사라는 그 자격증을 받게 되시고요. 지금 미국 현재, 어, 카이로프랙틱 의대, 어, 대학원이 한 열일곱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그 대학교, 대학원 중에, 어, 거의 제가 볼 때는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카이로프랙틱 대학원에서 한의과 과정이 있어요. 예, 한의대학원을 따로 같이, 어, 이게 운영하고 계신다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카이로프랙틱 전공, 의사 전공을, 아, 하면서 마치고 나서 일 년을 더 공부를 하시면, 어, Oriental Medicine 그 practitioner, 어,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증 시험을, 한의사 자격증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한, 미국에서는 카이로프랙틱 의사 플러스, 어, acupuncturist, license of acupuncturist 또는 오엠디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마치 한국에서 한의사분들이 이제 백 시간 세미나를 듣고 카이로프랙틱 그 교정 그 자격을 얻어서, 어, 교정을 하시는 것처럼, 추나 교정을 하시는 것처럼 미국에서는 한의사분들이 아, 한의대학, 한, 어, 카이로프랙틱 전문 의료대학원을, 어, 졸업하시면서 일 년 더 한의대학원을 공부를 해서 한의사가 되는 과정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 많은 관심이 있는 우리 미국에 계신 교포분들 또는 한국에 있는 한의사분들 또는 한국에 계시는 어, 일반 분들, 국민들께서 나 미국에서 가서 나도 개인 병원 하에서 나처럼 내가 생각하는 이런 철학을 가지고 환자들 치료하겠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과감히 도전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교 과정 그리고 대학원 과정, 물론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긴 하겠지만 뭐 자신감이 있고 패션이 있으면 언제든지 어, 시도해만, 시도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연봉은 의사들은 그 양방의사, 엠디, 디오 분들은 큰 병원에서 어, 취직이 되셔서 거기서 월급을 받고 일하시는 거고요. 한의사, 미국에 있는 한의사, 카이로프랙틱 의사, 물리치료사 이런 분들은 물론 큰 병원에서 어, 그, 그, 월급을 받으면서 일을 하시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자기 개인 병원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한의사분들이나 일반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 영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어, 저도 유학생이었어요. 저도 유학생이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봤을 때 영주권을 얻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루트는 많아요. 그 부분에 대해 있어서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주권을 받기 전에 어, 그 워킹 퍼밋이라는 것을 받고 에이치원 비자라는 워킹 비자를 받고 그 다음에 영주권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반이면 영주권이 다 나오더라고요. 일 년에서 일 년 반이면 영주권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주권 받는 게 사실 옛날만큼 그렇게 어렵진 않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어디에서 영주권을 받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좋은 곳에서 영주권을 받게 되면 영주권 금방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다른 궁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게시판에 답글, 답글 올려주시면 제가 그 질문에 대한 궁금한 부, 아, 궁금한 부분에 대한 어, 답글 제가 적도록 하겠습니다.